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해서 여성가족정책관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여성가족정책관입니다.
네, 정책관님 반갑습니다. 예, 이 정책관 맡으시고 얼마 안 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질문 드리긴 했는데 다른 것보다도 어쨌든 학교 밖 청소년들의 그 어려운 현실에 대해서 같이 공감하고 조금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개선하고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프로그램 운영과 지원책에 대해서 도에서 하고 있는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 존경하는 이옥선 위원님께서 질의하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운영 프로그램 및 지원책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도내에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도 및 시군을 포함해서 총 21개소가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의 설립 목적은 공교육 시스템 안에서 학업을 유지하고 있지 않은 청소년을 대상으로 개인적 특성과 수요를 고려한 상담, 교육, 직업 체험 등 지역 자립 지원 등 학교 밖 청소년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된 프로그램은 학업 복귀, 취업 지원, 자기 개발 등으로서 여성가족부 청소년 사업 안내 지침에 따라 전국 공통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도 지원센터와 시군센터가 직접 시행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경상남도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주로 지원센터 종사자 교육과 컨설팅, 정보망 관리, 정책 수요 분석 및 특성화 프로그램 개발 보급, 그리고 직업훈련 연계 프로그램 등 지자체 특성에 맞는 그 허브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시군센터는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직접 사업을 수행하며 학교 밖 청소년 발굴과 심리나 진로 상담, 교육, 직업체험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18년 운영 성과로는 도내 학교 밖 청소년 2,361명 중에서 970명이 학업 복귀하였고 855명이 사회로 진입하였습니다. 향후 지원 대책을 말씀드리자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내에 전용 학습 공간을 마련하여 쾌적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며 현재 무급 자원봉사로 운영하고 있는 검정고시 준비반 학업 멘토 지원단 교사들에게 활동비 일부를 지원하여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양질의 학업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학교 밖 청소년들의 진로 고민 해결을 위해서 청소년 진로 박람회 참가를 지원할 계획이며 도내 기업체와 업무 협약 등을 통해서 기업 체험과 인턴십을 경험하게 하는 등 실질적으로 지역과 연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도교육청과 경찰청 등 유관기관과의 협력체계 구축도 강화하고 도센터의 역량을 높여서 시군센터 프로그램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우리 그래도 조례가 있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조례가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사업들을 통해서 하고 있다는 거는 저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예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경남 청소년이 전체 그 58만 7,613명. 근데 그 중에 9세부터 9세부터 24세입니다. 학교 밖 청소년이 2,361명, 18년 12월 기준입니다. 근데 이 중에 지금 지원하는 내용을 보면 광역기관 기능사업 1천만 원, 그다음에 시군 운영기관 지원사업 1,625만 원, 지역자원 연계 및 홍보사업 950만 원, 광역특성화사업 3천만 원. 저는 이렇게 보면서 실제 이 액수가 과연 우리 지금 학교 밖 청소년한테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액수인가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더 기가 찬 거는 그 도 부담이 4,800만 원이었습니다. 총액이. 5천만 원도 안 되고. 그러면 수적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2,361명인데 1인당 1년에 2만 원 정도밖에 도에서 지원을 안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청소년들이 나름대로 발언권이 있거나 투표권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방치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우리 도에서 지원비가 미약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정책님 생각 어떠십니까?
네, 이번에 의원님 도정 질문을 준비하면서 제가 현황을 파악해 보니까 저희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투입되는 예산이 국도비, 지방비 모두 포함해서 21억 원 정도입니다. 전체 사업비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중에 대부분은 지원센터의 인건비와 운영비를 차지하고 있고, 학생들을 위한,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프로그램 사업비는 5억 정도 가까이 됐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지역 특성화 프로그램 사업비는 1억 6천만 원 정도 되던데, 이게 이제 총괄 사업비가 그동안에 좀 부족하다 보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프로그램 사업비가 부족한 거는 사실입니다.
네. 자, 이 자리에서 지사님도 아마 듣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우리 학교 밖 청소년들이 소외되거나 그러지 않고 똑같이 우리 건강한 사회인으로 같이 좀 그 활동을 준비할 수 있도록 저는 하는데 예산 편성을 아마 신경 써주시라고 믿고 정책관님도 좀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예.
그럼 이제 그러면 예산 문제는 그렇고요. 프로그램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프로그램 좀 비슷비슷한데요. 시군마다 청소년별 지방자치별 특성이라는 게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강력 그 도지원센터가 바로 이런 프로그램 좀 제시하고 뭔가 좀 새로운 대안을 좀 제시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도센터가 시군별 맞춤형 프로그램을 시군센터에 제시하는 것에 대해서 도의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군센터에 지역별 특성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만 의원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 수요자 중심에서 그 청소년들이 원하는 그런 맞춤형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사업비가 부족하다 보니 저희가 지금 지원이 조금 부족한 거는 사실이고, 저희가 우리 도센터가 3년마다 한 번씩 정책 수요 실태 조사를 하는데, 그때 실태 조사를 할 때 그 청소년별 지역별 특성에 맞는 그런 컨설팅을 실시해서 그 맞춤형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개발될 수 있도록 예산도 좀 더 지원하고, 예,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 지원하시겠다고 약속을 믿고 한번 또 올 예산에 어떻게 편성되는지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학교 밖 청소년 지역사회 지원 모델 개발 연구, 그 청소년 정책연구원 장근영 박사님이 발표하신 내용을 한번 봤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청소년 지원센터 운영 예산 천편일률적으로 학교 밖 청소년의 다양성과 지역사회 여건의 다양성 고려치 않은 상태에서 정책이 지원돼 제도의 실효성 담보하기 어려운 구조이다. 다양한 학교 밖 청소년들의 정책 수요를 유형화하고 역시 다양한 지역사회 여건을 유형화하여 각 유형별 맞춤형 지원 모델을 제시함으로써 정책의 효율성 증대를 추구해야 한다. 이렇게 좀 지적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다른 지역에 하고 있는 걸 좀 살펴봤는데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인턴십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뉴딜 사업하고 연계해서 인턴십에 그 사업장에 참여하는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 월 인턴비를 30만 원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있고 학원비나 교재비도 직업훈련이나 아니면은 미래 준비를 위해서 그 300명에 100만 원씩 지원하는 사업도 있고요. 그다음에 대안교육기관에 장학금을 지급하는 사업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업이 있고 바로 인근의 부산 같은 경우는 건강검진이라든지 위생용품이라든지 또 명절 선물까지 그 청소년센터에 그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셔서 좀 프로그램이라든지 지원책도 좀 다양하게 개발했으면 좋겠는데 아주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네, 아까 말씀드린 지원 대책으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년에는 신규 사업으로 학습 전용 공간도 마련하고, 그다음에 또 저희가 진로박람회 참가 경비도 지원하고, 그다음에 또 그 가르치는 교사님들 활동비도 좀 지원하고, 처음에는 조금 부족하겠지만 점차 더 늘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개발돼서 우리 학교 밖 청소년들이 학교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번째, 그 비인가 대안학교 지원에 관해서 교육청 미래교육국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국장님 반갑습니다.
예, 미래교육국장입니다.
네. 그 질문을 묶어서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예, 경남도 비인가 대안학교 학생 수하고 학교 수, 그다음에 탈학교 학생 수 현황 전반에 대해서 한번 일괄적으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공교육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한 선택과 학교 부적응 학생 그리고 위기 학생들의 철저한 학습권 보호를 위한 교육활동 전체를 대안교육이라고 보고, 대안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을 저희들은 인가 대안학교, 비인가 대안학교로 나누고 있습니다. 인가 대안학교는 초중등교육법에 의거해서 운영됨으로써 학력이 인정되는 거고, 비인가 대안학교는 교육부나 또 교육청의 인가를 받지 못하고 영리, 비영리 법인이나 사회단체에서 운영함으로써 학력을 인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위원님께서 질의하신 비인가 대안학교 현황은 8월 현재 한국 대안교육기관연합회의 자료에 따르면 도내 17곳에 440명의 아이들이 지금 재학 중입니다. 그걸 학교급별로 좀 나누어 보면 유치원 44명, 초등학교 120명, 중학교 140명, 고등학교 166명 해서 총 440명이 지금 일단 소속되어 있고, 탈학교 학생은 학교 부적응과 질병, 그리고 해외 유학이라든지 또 검정고시 준비 등으로 해서 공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초중고등학교의 공교육권을 벗어나서 일단은 학업을 중단하는 학생을 통칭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참고로 탈학교 학생이라고 해서 모두가 학업을 중단한 학생이라고 규정하기는 무리가 따릅니다. 다들 인가 대안학교나 비인가 대안학교, 그리고 질병이 있는 학생들은 병원 학교에 재학하거나 또 자격 검정 고시를 위한 자력적인 학습 활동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학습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고요. 탈학교 학생 현황은 한국교육개발원 캐디의 최근 3년간 통계자료를 보면 2016년에는 2263명, 그리고 2017년에는 2361명, 그리고 작년에는 2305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그걸 조금 더 세분화 나누어 보면 초중등 학생이 약 950명 정도, 그 다음 고등학생이 1350명으로 저희들 집계되고 있습니다. 특히 좀 주목할 부분들은 2018년도는 2019년도 통계는 아직 2학기에 공개되기 때문에 대략 저희들이 잠정적으로는 올해도 2300여 명으로 잠정적인 집계를 잡고 있고요.
특히 2018년도는 2017년도에 비해서 탈학교 학생 수가 53명이 감소되었다는 유의미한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면에는 우리 도교육청이 적극 추진하고 있는 학업 중단 숙려제 이런 부분들이 효과가 미치지 않았나라고 저희들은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는 일단 데이터를 볼 때 9세에서 24세에 돼 있는 부분에 있어서 이건 조금 좀 더 세분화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사실 초등학교는 어떤 본인의 의지라기보다는 다른 여러 가지 이타 이유가 있겠죠.
네.
예, 중학교 이후부터 한 19세, 20세 정도까지 고등학교 그 연령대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가 사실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문제이고 그런 데이터들을 좀 더 정밀하게 한번 데이터를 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향후 그런 데이터를 낼 때 탈학교 학생에 대한 데이터를 내더라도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좀 더 세분화해서 좀 제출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거는 예, 교육청에서 아마 조금 더 신경 쓰셔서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분화해서 다시 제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정책 방향을 잡는 데도 바람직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그 타 지역과 비교할 때 이제 이처럼 우리 그 비인가 대안학교 또 탈학교 학생 수가 어쨌든 존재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우리 경남도 차원에서는 이런 분들 특히 그 대안학교에 대한 비인가 대안학교에 대한 지원이 거의 없었지 않습니까? 그죠?
네. 뭐 조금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한번 입장을 말씀해 주시죠.
조금 미약합니다. 예. 예, 인가대안학교와는 달리 비인가대안학교는 모든 경비를 비영리법인이나 사회단체, 운영단체가 부담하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학습자 개인이 수익자 부담으로 부담하고 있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모든 비인가 대안학교에서 재정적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저희들 올해 그 비인가 대안학교의 예산 지원 현황은 학업 중단 학생을 위한 교육부 공모 사업에 17개의 그 비인가 대안학교 중에 4개의 기관이 선정되어서 각 기관별 1,500만 원씩 6천만 원의 예산이 지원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학생 수에 비해서는 아주 미약한 예산 지원이라고 저희들 생각하고 있고, 비인가 대안학교에 대한 예산 지원이 적극 필요하다는 생각을 함께 하면서 이런 예산을 지원하기 위한 법적 근거가 교육부나 또 법으로 마련돼야 됐다는 걸 줄기차게 저희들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데는 벌써 조례를 만들어서 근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지금 조례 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예, 적극적으로 같이 해주실 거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인근 부산에서도 이미 조례 개정을 시작을 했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 비인가 대안학교 전반에 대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일단 조례상 만들 필요가 있겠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예를 좀 들겠습니다. 서울, 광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비인가 대안학교에 대한 교사 인건비, 급식비 이런 것들이 진작 나가고 있고요. 대구 같은 경우는 공모로 해서 그 프로그램비를 지원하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그 시군 단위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게 교복비 지원입니다.
예.
그러니까 비인가 대안학교를 하면 교복이 없을 수도 있는데 거기는 단체복으로 학교에서 지정하는 단체복으로 지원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꼭 교복 형태가 아니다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저희들도 교복에 대한 지원이 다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런 부분에서 비인가 대안학교에 대한 그리고 인가 대안학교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하는데 어떠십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희들 도교육청 입장은 한 아이도 놓치지 않겠다는 게 도교육청의 확고한 입장입니다.
네. 네.
그래서 덧붙여 이야기를 드리면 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이 올해 지금 6월 26일 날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해서 법사위원회에 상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법이 입법화되는 대로 거기에 맞추어서 학교 밖 청소년들의 법적 지원을 위한 근거를 확실하게 마련하고 학습권 보호에 더욱더 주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꼭 그 시기를 안 맞추더라도 저희도 조례 제정은 이미 다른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근거를 추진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라도 당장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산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탈학교 학생들에 대한 그리고 비인가 대안학교에 대한 교육청의 입장이 저는 사실 걱정을 좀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공교육의 정상화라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더 바라볼지 교육청의 입장이 어떨지 걱정을 좀 했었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과 상관없이 학교 밖 청소년들도 우리가 같이 안고 가야 된다. 우리 학생들이다. 우리 청소년들이다. 라는 범주로 생각해서 적극적인 대책을 세우겠다 하시니 아주 기쁜 마음입니다. 그래서 향후 같이 의논하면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학교 밖 청소년 대해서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예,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9월 7일 개장 예정인 로봇랜드에 대한 질문입니다. 로봇랜드 사업과 관련해서 문제점이 지적되었던 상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산업혁신 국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장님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산업혁신국장입니다.
예, 별로 안 반가우시죠? <laughs> 로봇랜드 가지고 맨날 참 여러 가지 좀 질문도 드리고 제안을 해서 부담스럽게도 하실 텐데 어차피 지역에 또 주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머리를 맞대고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싶습니다.
그럼 항상 도의원님께서도 애정을 가지고 또 많은 조언해 주시고 특히나 또 지역구 관련해서 또 지역민들 저희들 자칫 놓치기 쉬운데 지역민들의 여러 이제 애로사항이나 의견들을 또 전달해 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받아들여 주셔서. <laughs> 그러면 먼저 두 가지 질문인데요. 두 번째 질문은 굳이 뭐 질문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언론도 나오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이 중요한 사항인데 전에 토론회나 여러 차례 아마 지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죠? 로봇랜드와 로봇산업, R&D 센터, 기타 시설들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기구가 필요하다라는 지적을 수차례 공개적으로도 했고 개인적으로 하고 드렸는데 그에 대한 논의사항, 그 진행 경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이제 당초에는 로봇산업진흥재단에서 로봇랜드 지금 재단에서 하는 사업과 또 테크노파크에서 하는 산업적 기능을 통합적으로 진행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2014년도에 테크노파크는 그 산업적 기능, 지금 현재 제조 로봇 진흥센터에서 하고 있는 산업과 그다음에 기업 지원 프로그램 요걸 관장을 하고, 또 로봇랜드 재단에서는 로봇랜드를 조성하는 업무, 그다음에 인력 양성 사업, 그다음에 서비스 로봇 이런 이제 분야로 각각 이제 분리해서 사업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간에 여러 간담회나 토론회 등에서 이렇게 이원적으로 추진을 하면 비효율적이지 않겠느냐 하는 이제 그 추진 체계상의 일원화 요구가 좀 있었습니다. 그간에 저희 도에서는 이제 업무 이관과 또 기관 통합과 관련해서 한번 뭐 행정적인 또 절차적인 이런 문제를 또 검토를 했었습니다. 최종적인 승인권자인 또 산업부 의견도 들어보고 또 산업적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또 산업기술진흥원 또 키아트의 의견도 들어보고 했습니다. 이런 또 기관들에서는 주관기관 변경의 문제, 또 그다음에 지금까지 각각 가지고 있는 또 장비의 소유권 이전 문제, 이런 문제점도 좀 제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또 그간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까지는 도에서는 이제 이런 뭐 추진 체제의 어떤 그 변화도 중요하지만 일단 로봇랜드를 안전하게 또 성공적으로 또 개장시키는 것이 가장 큰 또 주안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개장 이후로 미뤄왔던 게 사실입니다. 지금 이제 뭐 로봇랜드 개장을 앞두고 있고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행정적 절차적 이런 문제들은 2020년 6월까지 1280억 원의 예산을 가지고 진행해 오고 있던 로봇 비즈니스 벨트 사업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아마 뭐 그런 여러 가지 행정적 절차적 문제는 다 해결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앞으로 남아 있는 것이 로봇 기존의 로봇랜드 조성을 업무를 담당해 오고 있던 로봇랜드와 또 산업적 기업을 지원해 오고 있던 테크노파크의 기능을 통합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또 고민을 많이 해야 될 입장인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까지 이제 그 기계와 로봇이라고 하는 것을 생산 현장에 가보면은 기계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기계적 장치를 통해서 운용을 해오고 있는데, 거기에 로봇이라고 하는 이제 자동화된 기능 부분을 접목을 시키는 게 서로 분리시키는 것이 좋은지, 이렇게 또 한 기관에서 하는 것이 좋은 건지 하는 그런 부분들은 최종적으로 우리 기업체 여러분들의 의견도 또 종합적으로 듣고 또 전문가들의 또 의견도 수렴해서 한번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국장님, 그 컨트롤 타워 역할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은 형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내용이 문제인 거죠. 지금 왜 그 문제가 지적이 되냐면 산업과 R&D 센터, 랜드가 그 하나로 뭉쳐져서 뭔가 같은 한 방향을 보고 가야 되는데, 그리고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야 되는데 지금까지 추진 과정을 볼 때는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적이 된 상황이거든요. 저희들이 검토를 한번 해보니까 그 2017년 5월 달에 경남 로봇산업협회에서도 이미 제안을 했던 게 있습니다.
네.
그 내용이 뭐냐면 로봇 발전 컨텐츠 활용에 있어서 전략이 부재하다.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겁니다. 그 R&D 센터는 도에서 주관하고 그 로봇랜드 인접지역이 아닌 진북 산단의 기반 구축을 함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에서 연관성이 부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되기 위해서는 산학, 연, 관이 같이 참여하는 협의체 구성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이미 제안이 좀 됐었고요. 그 다음에 2019년 3월달 로봇재단에서 랜드와 R&D 센터 추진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근데 로봇 산업 분야는 그 전 지사님 시절에 테크노파크로 이전을 했고, 그 다음에 2018년에 근황 대행 시절에는 서비스 로봇만 로봇랜드로 이관을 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뭔가 총체적으로 전반적인 검토 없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것들을 전반적으로 하나로 그 한 방향을 보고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할 수 있기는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지적들 속에서 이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형식을 하나로 묶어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컨트롤 타워 역할을 누군가가 해야 된다라는 역할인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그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대로 특히나 그 로봇 그 R&D 센터를 어떤 운영에 관련된 문제, 또 특히나 앞으로 또 컨벤션 운영 문제, 또 전반적인 이런 문제 관련해 가지고 저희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산업 협회의 어떤 로봇 협회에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이라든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한번 저희들이 또 의원님과 협의해서 한번 저희들 종합적으로
네. 네. 가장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안 되는 이유가. 컨트롤 타워 제안에 대해서 가장 아니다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지금 현재 아니다라고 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네.
저희들이 백지 상태에서 첫 출발하면서 종합적으로 한번 다양하게 의견을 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없으시죠? 네. 예. 네.
특히나 또 오늘 아침에 또 우리 경제부지사님께서 또 여러 연구, R&D 기능도 기관도 한번 유치도 한번 해보자 하는 또 제안도 주시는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이렇게 다양한 또 종합적인 또 판단을 또 추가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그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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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 검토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